물이 디비지면 많이 나올 것으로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모르겠어요. 제 느낌에는 이렇게 초반에 와버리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천만 다행인 게 좀 얘네들이 지금 감자가 보이고 하는 이런 시점에서 오니까, 그 전에 막 알이 붙은 상태에서 와버리니까 거의 뭐 좀 확 떨어지더라고요. 부화할 그 알이 뭐 문제가 생기겠죠. 태풍에 대해서 뭐 액탕 불고 이러면 부화율도 떨어지고 떨어져 나가버릴 거고. 자, 이래 바람이 지금 꽤 불거든요. 이럴 때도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람이 불지 않습니까? 그러면 라인 전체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으로. 그러다가 물이 왼쪽에서 와주면 아주 아름답죠. 라인이 끌고 가니까 애기는 머리를 지금 이쪽으로 두겠죠. 라인이 이래 도니까. 근데 물은 이쪽으로 오면 제가 앞서 말했듯이 물 오는 방향으로 애기 머리를 틀고 있으면 괜찮다 그랬잖아요. 그죠? 지금 그런 상황이죠, 지금. 근데 물이 지금 안 가고 있어요. 물이 좀 가주면 그나마 낫다 이거지. 그나마 낫다. 근데 고기가 없으면 뭐 없는 거죠 뭐. 여기는 진짜 팔월 초, 팔월 작년 같아도 칠월 말에 여기서 감자를 꽤 잡았거든요. 꽤 잡았어요. 감자가 딱 잘 나오는 데가 채석장 포인트도 나오고요, 은포 쪽에서도 나오고 능령 쪽에서도 나오고, 특히 이제 여기서 좀 많이 나오는 거는 저기 선착장, 선착장에서도 보면 여러 번 막 던지면 이제 없잖아요. 근데 그거 딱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물이 딱 도는 그 부분을 해야 되는데 그, 그 부분에 딱 들어가면 딱 나와야 돼요, 거기는. 왜냐면 물, 물이 싹 도는 그곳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막 저는 잡는데 다른 사람을 못, 못 잡는 거는 그, 그 핫 포인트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에 보면 낚시하지 말고 물을 보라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그, 그게 보여요. 그게 표면도 약간 이상하고 뭐 찌꺼기 같은 것들이 다 그 부분이 있어요. 이게 방파제에서 부딪히고 이쪽에서 물이 부딪히면 딱 그 부분은 딱 나오거든요. 예, 고기, 사금, 사금도 사금에 가면 사금에 끝까지 들어가면 한 오 분이면 끝까지 돼요. 사금 방파제, 방파제 말고 방파제에서 갯바위 쪽으로 그 중간쪽에 보면 여가 엄청 발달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여가 그, 그, 아이고, 그 여가 엄청 발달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여 주변을 때려야 돼요. 그 여 주변을. 이렇게 사금에 제가 나온다 가봐라 이러면 <laughs> 안 나와요, 없어요 이러는데, 그걸 자기가 느껴야 돼요. 거기는 사금도 그 여주변, 거기 볼락도 많거든요. 그 여주변을 때려야 되고, 이 포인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포인트도 싹 보고 있으면 물이 싹 가고 물이 부딪히고 와류가 좀 생기고 요런 자리를 딱 어느 순간 한두 시간 있다 보면 딱 생기거든요. 그 부분을 딱 넣어 봐야 돼요. 지금은 그 부분이 아닌데, 그 부분이 보통 길게 가면 한 시간, 짧게 가면 한 십 분 이러는데, 그 부분을 몇 번 넣어서 반응이 없다 그러면 감자는 없는 거예요. 감자는 감자들은 거의 그 생태가 거의 비슷해요. 그냥 홈통, 홈, 홈통 자리에 처박힌다든지 아니면 물골 자리 타고 나온다든지 딱 두 가지더라고요. 해가 딱 뜨면. 그리고 뭐 여러분들 가면 홈통 자리에 오면, 여러분 선상 가시는 분들은 잘할 거예요. 선상 가면 어떻게 해요? 그냥 홈통 우리 육지 쪽으로 딱 붙이잖아요. 딱 붙이는데 여러분들이 갯바위 가면 그 홈통 내 앞에 포인트인데 그 홈통을 이래 막 불쑥불쑥 써요. 진짜 무늬 오징어는 여기 어민들인데 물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담배 연기에도 놀라서 도망간다 하는 게 무늬거든요. 그만큼 예민한데, 그 홈통 가시더라도 홈통 가시면 이 불쑥불쑥 서지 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홈통 가면 전부 다 자갈밭이고 이런 곳이 있잖아요. 그런 데는 가서 막 필드 왔다고 불쑥 써가지고 바로 안 던져요. 자갈 밟는 소리도 저렇게 얘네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가면 다 홈통 옆에 여기, 여기가 바로 뭐 바다다 그러면 홈통 옆에 갯바위 쪽이나 이런데 홈통 쪽을 오히려 공략하기 위해서 그쪽에서 좀 떨어져서 다 쉬었다가 담배 피면 한 대 피고 커피도 한 잔 먹고 한 오 분 쉬어요. 그리고 그 우리가 선상에서 해왔듯이 홈통 쪽을 다 공략해야 돼요. 예. 이 홈통 쪽에는 또 한 두세 마리 많아서 막 오징어 이빨이 돌았다 이러면 뭐 계속 하면 되겠지만 대부분 다 보면 두세 마리 잡으면 안 잡혀요. 그래갖고 다른 데 이동하셔도 좋은데, 저 같으면 두세 마리 잡고 그 다음 딱 안 잡히면 더 이상 애기를 안 넣어요. 안 넣고 그늘에 좀 쉰다든지 아니면 좀 쉬어야 돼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그래서 천천히 계속 공략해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지. 그 가서 막 홈통에 딱 가 막 제일 좋은 자리 딱 서갖고 막 육지 쪽으로, 아니 바다 먼 곳으로 막 던지잖아요. 오히려 거기는 없는데 선상 가면 이 자리는 사람들이 막 그 포인트에서 한 열 마리씩 보내는데 우리는 가면 한두 마리가 끝이잖아요. 그게 그렇게 운영돼서 그래요. 가서 오징어들이 이 홈통에서 다 있는데 막 서가지고 사람이 보이고, 그리고 이게 또 말씀드려야 되는 게, 이 우리 홈통이 있으면 이 육지 쪽에서 튀어나가는 에기는 오징어들이 반응을 잘하는데 들어오는 것들은 반응을 안 해요. 이게 제가 좀 이해하려고 하면 오징어들이 육지 쪽에서 한 일, 이 미터 딱 떨어진 곳에서 이제 그 브레이크 라인이냐 하여튼 그런 쪽에서 딱 대기하고 있는데, 안에 저 육지 쪽에서 이제 도망가는 물고기는 딱 따라가 먹으려 하는데, 그 자기를 보고 이래 막 오는, 그렇게 먼 곳에 쳐갖고 오는 거는 반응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홈통에 가면 홈통 중간에 이런 데 서는 게 아니고 양옆에 고뿌리 쪽에서 오히려 홈통 쪽으로 안쪽으로 공략을 해요. 그게 더 잘 먹히더라고요. 그게 그게 확률도 확 많고, 같은 홈통에서도 여러분들도 뭐 자기만의 홈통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홈통에 가셔가지고 그 홈통에서 저 한가운데서 가서 양쪽 고뿌리를 이래 노려도 보고, 그죠? 양쪽 고뿌리를 노려도 보고, 잠깐만요. 지금 물이, 물띠가 생겼다, 그죠? 그러면 이쪽으로 공략을 한번 해봐야 돼요. 우리 지금 살짝 갖다 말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음악만 없으면, 저 모노통발만 없으면 한번 해보겠는데, 어차피 하면 바람이 뒤에서 불기 때문에 내가 라인을 잡고 있으면 이쪽으로 붙을 거예요. 이쪽으로. 그러면 저는 곧바로 이, 이거 보고 치겠습니다. 어, 물이 이쪽으로 흘러주기 때문에 에기가 이, 이쪽으로 약간 붙을 거예요. 요런, 요런 지금 라인이 생겼어요. 지금 라인이 살짝, 아주 살짝 한번 던져볼만 하죠. 아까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유턴. 홈통에 있어서 양쪽 고뿌리를 치는 게 아니고 고뿌리에서 홈통 쪽으로 쳐, 쳐 와야 돼요.
특히 엄포 보면 엄포 갯바위도 잘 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방파제도 있잖아요. 엄포에서 갯바위에서 방파제 보고 치거나 난바다 보고 칠 때보다는 특히 감자 이야기하는 게, 사람이 없다면, 사람이 없다면 그 방파제에서 갯바위 쪽으로 딱 붙여갖고 딱딱 치면 한 그, 그 수심이 갯바위 쪽에 나타나니까 한 두 번, 세 번 했을 때 폴링을 쫙 시키면 감자 잘 가져갑니다. 그런 자리. 그런 자리 잘. 그런 자리 잘 가져가니까 방금 지금 잘 피하면 옳지. 봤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이런 라인. 방금 제가 캐스팅 했다가 물 라인이 딱 생기니까 제가 딱 넣죠. 그죠? 딱 넣으니까 딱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감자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무조건 이 물꼬리에요. 라인. 이 라인 정확해요. 감자는 무조건 이렇게. 이 물을 보는, 물을 본다 해야 되나? 진짜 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물을 볼 줄 알아야 된다. 어이씨. 감자치고는 큰데요. 어이씨. 안막 맞겠다. 오, 감자치고는, 감자치고는 꽤 큰, 이 감자가 이거 산란 순놈이네, 산란 순놈. 이래 작은 놈들이 먹이를 먹으러 들어온다 이거죠. 지보다 큰 놈이 있으니까. 괜찮죠? 그죠? 그 저는 심해를 잘 안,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아, 예전에는 뭐 하고 했다마는 이렇게 잡힌 것도, 이렇게 잡힌 것도 불쌍한데, 모가지 찌르라 카이. 지금은, 지금 이 라인이 이제 사라졌어요, 또. 이렇게 순간적으로 라인이 딱 생기면 그 라인을 쳐봐야 돼요. 이래 치고 여러분들 또 막 나올 것 같아 바로 던지잖아요. 이미 애가 오면서 먹을 쏘고 이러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 돼요. 이래 얘가 오면서 지 동료들의 주변에 있었다면, 야, 나 죽는다 하면서 왔는데 다시 이걸 분명히 전마가 저런 거 물고 죽는다 했는데 다시 이걸 던지면 그 뭐 여러 사람이 있다 하면 상관없는데 물때도 있고 안 물때도 있지만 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오래 낚시를 하고 좀 지져야 되겠다 이러면 그냥 한 마리 잡아서 기분 좋잖아요, 그죠? 뭐 담배를 태우든 차를 한잔 하든 한 오 분 쉬세요. 오 분에서 십 분 갈무리 천천히 하고, 아 지금 때다 이러면 감자 때는 그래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사이즈가 감자가 아니고, 이거는 이게 감자가 아니고 이게 좀 크잖아요. 이게 순놈인데 이게 좀 큰 것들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오늘도 그냥 한 마리 보긴 보네요. 일단 여기서 좀 더 촬영을 할지 모르겠는데, 어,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요. 여기 보면 물때를 보고, 어, 내가 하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그런데 보면서 그 물 흐름을 좀 잘 보고 이러면 제가 아직까지 산란이 안 끝났는 것 같으니까, 어, 태풍 지나고도 제가 보기에는 태풍 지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산란하고 감자하고 같이 노리는, 노리는 시즌인데, 요때 내하고 이 바다하고 그 용왕님하고 마음이 막 맞으면 이렇게 큰 것도 잡고 감자도 잡고 하여튼 풍성한 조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거는 내 동영상에 보면 탐색하는 거, 탐색하는 거, 탐색하는 거 그거 잘 보시고 탁 다니다가 감자 딱 나온다, 뭐 어디에 딱 나온다 하면 더 이상 던지지 말고 딱딱딱 체크만 하고 쭉 포인트를 다 훑어보고, 그 다음에 그 포인트에 대해서 내가 이 포인트에서 잡았다 이러면 거기서 예를 들어 열 개 포인트 중에 세 개에서 잡았다 하면 다시 열 개를 돌고 와서는 피딩이나 저녁 타임에 노릴 곳은 그 세 군데를 다시 한번 가서 거기서 또 반응하는 곳, 거기가 제일 정확한 거예요. 거기가 베이트 피시들이 있든 환경이 있든 제일 좋으니까 그거를 집중해서 하면 틀림없이 여러분도 뭐 욕지도, 사량도보다는 욕지도가 낫죠. 욕지도는 그런 자리 잘 만나면 진짜 하룻밤에 백 마리 잡을 수 있습니다. 백 마리. 이 사람들이 제가 카페 같은 데 조황을 잘 올리는 거는 그 예전에 많이 올렸죠. 올렸다 지웠긴 지웠는데 뭐 자랑질 하는 것 같아요. 막 이만큼 잡았지롱, 야 백 마리 잡았지롱 막 이러니까 싫어하고, 산란 무늬도 잘 안 올리는 거는 뭐냐면 예전에는 그 알로로 앉는 거 잡았다고 욕도 많이 하시더라고. 그게 또 놀리는 것 같고. 그래서 한참 올리다가 최근에 거의 안 올렸어요. 하여튼 간에 오늘 말씀드린 거는 물을 잘 보시라고. 물 잘 보시고 이제 포인트 같은 거 좀 잘 하시고 이왕 무늬 오징어 잡을 거 올해 대박 나십시오. 올 가을에 작년보다는 훨 좋을 것 같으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